자, 판결한다 소송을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송사소설이다, 뭐 이렇게 송사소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판결한다 소송을. 근데 누가 하는 거예요? 황새가 하는 거니까 새가, 새가 어떻게 판결을 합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억해둬야 되는 게 의인화가 돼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의인화가 돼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우화다, 우화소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사람이 아닌 게 사람인 것처럼 판결을 하고 난리야. 우화. 우화면은 자동적으로 어디에 속해요? 우의적이다 라고 하는 성격. 자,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우의적이다. 간접적으로. 사람 얘기하는데 동물 얘기로 간접적으로 나타냈다. 우의적. 간접적이라는 뜻이죠. 요거 딱 따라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판결 소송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액자 소설이에요. 구성상 액자식 구성이다 라고 하는 거. 액자. 그러니까 이렇게 액자 틀이 바깥쪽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그림이 안에 들어가듯이 이야기가 밖에 이야기가 있고 속에 이야기가 있다. 그게 액자식 구성이잖아요. 이야기가 two track으로 가는 거예요. two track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화라고 하는 바깥 이야기가 있고요. 이렇게 박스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내화라고 다시 또 박스를 하나 더 만들어 보시면은 이제 되는 거죠. <laughs> 그리스 터키 가고 싶다. 자, 그래서 색깔 다른 걸로 외화에는 사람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내화, 내화에는 이제 동물 얘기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시작은 무슨 이야기로 시작하는 거야? 사람이야, 동물이야? 시작은 사람 이야기, 중간에 동물 이야기 이렇게 나온다 이거거든요. 음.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내용들, 기억할 만한 내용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간단하게 닮은 꼴로 정리를 해드릴 텐데, 자, 빈칸 찾으셔가지고, 빈 페이지 찾으셔가지고요. 외화와 내화를 각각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얘기 나오는 외화에서 예, 주요 틀, 주요 틀, 그 다음에 동물 얘기 나오는 내화에서 주요 틀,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 예, 이렇게 삼각구도로 갈 거예요. 삼각구도로. 판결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판결하는 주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벼슬 이름 당상, 요즘으로 치면 재판관 이런 느낌으로 당상, 또는 이제 관원이라는 호칭도 나오고요. 송관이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당상이라는 벼슬이 관원이나 송관과 마찬가지로 전부 다, 전부 다 재판관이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돼요. 같은 인물을 가리키는 거야. 그래서 얘가 판결 어, 하는데 소송의 당사자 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놈이 나옵니다. 그놈. <laughs> 그놈이 나오는데 이름이 안 나와서 부득이 그놈이라고 나오는 거죠. 둘이 이제 재판을 하는 건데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 만들어 두시고 마이너스 표시를 여기다가 할 거예요. 그놈에다가 마이너스 표시할 거예요. 얘는 매우 부도덕한 인물이거든요. 음. 자, 그래서 이제 판결이 어떻게 되냐면은 당상, 즉 관원, 즉 송관, 재판관에게 자, 이걸 먹여요. 먹여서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는데 이런 건 먹이면 돼요, 안 돼요? 이런 건 먹이면 안 되겠죠. 뇌물을 먹입니다. 그래서 판결을 받게 되는데 이 친구가 이제 승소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승소. 승소가 뭐였죠? 승리한다, 소송에 이거잖아요. 뇌물 먹여서 승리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부자한테는 어떻게 갈 것이냐? 패소. 패배한다, 소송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돈 먹이고 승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승소한 내용이 뭐냐 했더니 재산의 절반을, 재산의 반이라고 쓸게요. 절반을 네가 가져라. 이렇게. 음, 누구 재산을? 부자가 가진 재산 절반을 네가 가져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은 다시 앞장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의인화를 통한 우화 속하고 우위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냐, 간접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었다는 얘기인데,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예요. 주제의식은 법이라고 하는 것이 정의롭다, 정의롭지 못하다. 정의롭지 못하다. 지금 이 얘기를, 이 얘기를 돌려서 우의적으로 하려는 거거든요. 어, 법이 정의롭지 못하다, 못하다. 법이 정의롭지 못하다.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따라서 이제 성격이 어떤 성격이 나올까요? 풍자적이다 또는 뭐 비판적이다. 이렇게 기득권 세력이 법 집행에 있어서 정의롭지 못하다 라는 당대의 현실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내용이다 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상도 당연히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건 기득권 세력에 해당하는 거니까 재판관으로서 높은 벼슬에 있는 관리가 뇌물을 받아먹고 정의롭지 못한 판결을 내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현실을 비판하는 거예요. 따라서 얘도 비판의 대상 마이너스. 자, 똑같은 틀로 이제 가시는 건데 이런 판결을 받으니까 부자가, 엄, 부자가 엄청 화가 나겠죠?
아, 그래서 이제 처음에 부자가 그놈에게 제공한 서비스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요렇게 화살표. 재판에 오기까지 과정이 있는데 얘가 처음에 밭하고 논도 줘요. 밭 전자 논 답자예요. 밭하고 논도 주고 그 다음에 집도 사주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 나중에는 장사 밑천도 대주고. 어떤 관계이길래 그런 거냐? 친척이에요, 친척. 먼 친척인 건데 부자가 된 친척을 찾아온 거야, 이 사람이. 그래서 나 좀 살려주쇼. 그러니까 처음엔 논밭을 주고 집도 주고 또 다 뭘로 탕진해버려? 노름으로 탕진을 해버리거든요. 자, 그놈은 노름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그래서 자, 이것들을 전부 다 탕진을 해버려요. 그래서 제공받은 전답부터 장사 밑천까지를 온통 날려버린다 이거예요. 응? 그리고도 뻔뻔하게 찾아와가지고 돈 내놔라. 나아가서는 재산을, 재산의 절반을 달라라고 어, 망령된 이야기를 어, 해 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심지어는 자, 망설을 온밤 동안 밤 내내 망설을 일삼고 망령된 이야기를 털어대고 자, 그 다음에 재산의 반을 내놓아라 라고 하는 망령된 이야기를 밤새 하면서 동시에 불을 지르려고 시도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화살표를 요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게 그놈이 부자한테 행한 악행이에요, 악행. 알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니까 더 이상 이제 견딜 수 없잖아요. 재산의 반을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라고 하는 협박, 협박까지 지금 하는 판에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주변에 권유가 있어서 이제 재판을 받으러 올라온 거거든요. 그 원래 여기는 그러면 외화가 지금 펼쳐지는 곳이 어디냐 했더니 서울이에요. 원래는 어디 살았냐, 부자가? 부자가 경상도에 살았다. 경상도에 살았다. 그래서 이제 지문 속에 나오는 표현이 하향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하향. 하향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지원님, 하향이 뭡니까? 향은 시골 향자겠죠. 시골. 시골은 시골인데 아래에 있는 시골이냐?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쓰는 멀다라는 뜻의 하자를 써요. 멀다. 그래서 서울로부터, 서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시골을 하향이라고 하는 거야. 지문 속에 하향 나오면은 먼 시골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경상도에 살기 때문에 서울 입장에서는 되게 먼 시골이죠. 꼭 부산이나 대구에서 올라온 친구들이 너 재수학원 이렇게 다니다가 시험 끝나고 휴가 있으면은 시골 안 가니? 이렇게 물어보면 엄청 자존심 상해요. 저 부산광역시예요. <laughs> 대구광역시인데요. 막 이런다고. 자기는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서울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그냥 시골이지. 저 먼 시골이야. 경상도 시골이잖아. 근데 끝까지 광역시인데요. 막 이런다고. 어? 좋아하네. 무슨 시골이지. 어? 먼 시골. 자, 그래서 이제 이게 협박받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상황까지 가니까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 적반하장이라고 하는 거지. 이 새끼가 갑자기 내 재산 절반을 달라고 하니까. 응? 아, 그래서 이제 화가 나가지고 이제 재판을 벌이는 건데, 이제 이제 이 재판 결과가 어, 뜻밖에도 패소라는 결과에 이르렀기 때문에 부당하게 생각을 해서 이제 내 화를 내가 이 부당한 현실을 뒤집을 수는 없고, 내가 그래도 아무리 양심이 없어도 내가 지어낸 이야기를 듣고 부끄러워하긴 하겠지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지어내는 거야. 이게 부끄럽게 만들려고. 응? 재판을 뒤집을 수는 없고, 그 다음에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에라이 부끄러움이나 느껴라 그러면서 이야기를 지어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뭐냐면 황새 이야기를 집어넣는 거죠. 황새 이야기를. 황새가 있으니까 판결 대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자, 그래서 꾀뻑다, 꾀뻑다, 뻑다, 뻑다, 꾀뻑다 이 세 인물이 나와요. 뻑다, 뻑다, 꾀뻑다. 그래서 꾀꼬리, 뻐꾹새, 꾀꼬리, 뻐꾹까지 쓸까요? 꾀꼬리, 뻐꾹새. 그 다음에 오른편에는 따오기가 나와요. 따오기. 새죠, 새 전부. 그래서 꾀꼬리와 뻐꾹새가 있고 반대편에 따오기가 있어요. 양방향 화살표 만든 다음에 요렇게 이제 대응이 되는 거죠. 요렇게 똑같이. 그래서 이 얘기 들으면은 니네가 잘못한 걸 알아듣겠지. 그 황새한테 역시 마찬가지로 따오기라는 새가 이 녀석이 나쁜 녀석이니까 마이너스. 당연히 뭘 바칠까요? 뇌물을 바치겠죠. 똑같아요. 여기서 뇌물은 푸드야, 푸드. 온갖 푸드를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 또 뇌물을 찾아가가지고 막 맛있는 물고기들을 또 무슨 벌레들을 뱀을 막 잡아가지고 황새한테 갖다 바치는 거예요. 알겠죠? 이걸 받고 황새가 이제 당연히 얘한테 유리한 판결을 하겠죠. 이건 색깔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상이라는 판결을 내려요. 이거 똑같이 따라 그리세요. 윗상자야 아래하야. 윗상자잖아. 어. 네가 훌륭하다라는 판결을 받아요. 지금 이 판결의 내용이 뭐냐 했더니, 자, 노래 노래 대결을 펼치는 거거든요. 누구 노래가 아름답냐? 새들이니까 누구의 노래가 더 아름답냐? 그래서 얘가 상위 실력을 갖고 있다라는 판결을 받는 거예요. 실제로는 꼴등이거든. 지가 알아. 셋 중에 자, 뻗, 뻗다 뻗다 꽤 뻗다 중에서 지가 꼴등이라는 것을 알아요. 근데 <laughs> 뇌물을 먹였으니까 이제 일 등 평가를 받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이제 꾀꼬리하고 뻐꾸기는 뭐냐? 분명히 아름다운 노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의 판결을 받는다. 하의 평가를 받는다. 아래 하자. 이렇게 실제와는 다르게 정반대로 뒤집혔죠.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으면은 이 당상, 즉 재판관이 부끄러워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지어낸 거야. 근데 실제로 부끄러웠을까요? No, 전혀 부끄러워하질 않았겠죠. 그래, 뭐 부끄러운 줄 알았으면은 진작에.